창조도시 거창을 서북부 경남 지역 중심에 우뚝 세워 대한민국 톱텐으로 올려놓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지난해 칠월 취임한 이용기 거창군수는 민선 육 기간 쉼없이 군정을 챙겨왔습니다. 그 결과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민선 육 기 전국 기초자치단체장 공약실천계획 평가에서 도내 자치단체로서는 거창군이 유일하게 최고 등급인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군수는 민선 육 기 여덟 개 분야 예순여섯 건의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친환경 한우사료 생산시설 건립 및 행복 나르미센터 설치 운영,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 건강도시 인증 추진과 국제파크골프대회 유치, 군정회의 인터넷 중계 등 다섯 건의 공약사항을 완료하고 예순한 건은 점검 보고회 등을 통해 착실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공약사업 선정에서부터 군민 중심의 공약과 민주적인 방법으로 공약 이행을 시도해오고 있으며 온라인상에 공약 가계부를 공개하여 주민과의 소통에도 힘써왔습니다.